안녕하세요, 별이 아빠입니다. 오늘 아침에 별이랑 같이 산책 나왔어요. 어젯밤에 댓글 달아주신 거 다 봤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한 가지 부탁 하나 드릴게요. 지금 틱톡 채널에서 저를 사칭해서 별이 영상들을 훔쳐가고 있는 도둑 너미 한 분 계신데, 그분 이기기 위해서는 제가 더 영상을 많이 올려야 하고 그 계정에 팔로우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이 계정은 별이 계정이 아닙니다. 이건 그냥 개인이 몰래 도둑질해서 올린 영상이고 이건 별이가 아니에요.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.
쪼록아.
쪼록이 저기 갔어. 쪼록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